로그의 뜻 할게. 어, 로그의 정의는 에이엑스승의 n을 만족하는 에이엑스승의 n을 만족하는 실수 x는 하나 존재하는데 이 실수 x를 기호로 이렇게 표현을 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의 삼승이 팔이잖아. 그럼 얘 이제 로그식으로 바꾸면 로그 이의 팔이 삼이 되는 거야. 이렇게. 얘가 밑으로, 얘가 이제 여기 밑이라 그러고 여기 진수라 그러거든. 여기 밑으로 여기 진수로 하면 되고 이 지수가 일로 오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정의야, 정의야. 외워야 되는 거다. 에이엑스 n승을 바꾸면 뭐가 된다? x는 로그 a의 n이 된다. 그래서 이걸 이제 외워야 되는 거고, 얘를 우리가 로그의 밑, 얘를 로그의 진수라고 해. 음, 밑, 진수. 그래서 이 내용도 알고 있어야 되고, 정의 조건, 로그 성립 조건은 밑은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니어야 돼. 왜냐면 어 이제 어 에이엑스승이 n인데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음수면 뭐 예를 들면 마이너스 이 엑스승 같은 경우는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정의를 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a가 일이면 의미가 없지. 일의 x승 우선 무조건 일이잖아. 그러니까 얘도 크게 의미가 없어서 우리가 이렇게 정의를 하고, 정의야. 이것도 내가 만든 게 아니라 정의고, 진수는 당연히 여기 음수가 빠졌기 때문에 당연히 저 n은 양수만 나와야 되겠지. 그지? 양수만 나와. 그래서 이제 이런 꼬라지가 있으면 밑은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니다. 진수는 영보다 크다. 이거 외워야 된다. 외워야 되는 내용이야. 그래서 그 내용 알고 있어야 되고, 음. 그래서 바로 해볼게. 자, 이게 자유자재로 돼야 돼. 에이엑스승은 n이면 로그 a의 n이 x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얘가 일로 오고 얘가 일로 오는 거잖아. 근데 이제 거꾸로 바꿀 때 거꾸로도 바꿀 줄 알아야 돼. 이렇게도 바꿀 줄 알고. 얘 얘승이 얘다. 이렇게 바로 바꿀 줄도 알아야 된다. 그럼 바로 해볼게. 이의 x승이 십육분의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이제 x가 마이너스 사승이지. 역수에서 사승 해야 되니까. 마찬가지야. 루트 삼의 사승이 루트 삼의 사승이 뭐다? x다. 이렇게. 루트 삼의 사승은 구잖아. 그래서 x는 구. 얘도 x의 예승이 이십오다. 이렇게 되는 거. 이십오는 오의 제곱이잖아. 그럼 오의 제곱을 쓸게. 그럼 양변에 이분의 일승 하면 날라가. 양변에 이분의 일승 해도 돼. 그 다음에 양변에 삼승 하면 x가 오의 삼승이 되겠지. 그래서 다 백이십오 이렇게 될 것 같고. 얘 이제 얘를 통째로 봐. 통째로 보고 로그 팔의 x는 얘가 n인 거지. 그러니까 n은 얘의 예승이야. 그러니까 삼분의 일이지. 삼의 마이너스 일승은 역수니까. 그럼 x는 또 얘의 예승이 되는 거야. 그럼 팔의 삼분의 일승. 그럼 팔은 이의 삼승이잖아. 이렇게. 그러면은 얘가 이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답 이 이렇게 하면 되고. 자, 조건. 음, 얘 영보다 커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얘 영보다 커야 돼. 진수 영보다 커야 돼. 그럼 x가 뭐가 아니어야 돼? x가 삼이 아닌 모든 실수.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 다음에 얘도 밑은 밑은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요 진수는 영보다 커야 되지. 그래서 위에 거 보면 x가 사보다 커야 되고 x가 오가 아니어야 되고, 얘 마이너스 곱하면 x제곱에 마이너스 육 엑스에 플러스 오가 영보다 작아야 되고 오, 일 마마. 그럼 x 빼기 일하고 x 빼기 오지. 이렇게. 그래서 일하고 오 사이가 되겠네. 그래서 얘랑 얘랑 동시에 만족한 거 찾아야 되니까 답을 사랑 오 사이 이렇게 잡아야 되겠지. 그지? 그래서 답 사랑 오 사이 잡으면 된다. 이렇게 해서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어 로그 성질도 계산 외울 건 외워야 돼. 자, 여기부터 위에 거부터 할게. 진수가 일이면 무조건 영이야. 왜냐면 a의 영승이 무조건 일이니까. 로그 정의 때문에 그래. a의 영승은 무조건 일이지. 그지? 그 진수가 일이면 무조건 영이다. 그리고 같으면 일이야 값이. 왜? a의 일승이 a니까. 그지? 그래서 예를 들면 로그 삼의 일이다. 무조건 영이야. 얘 일이면 영이야. 그 다음에 로그 삼의 삼이다. 일이야. 같으면 무조건 일이다. 그래서 그 내용 알고 있어야 되고, 자, 로그는 곱셈이 덧셈을 쪼개지는 거고 나눗셈이 뺄셈을 쪼개지는 거야. 그러니까 지수랑 거꾸로야. 지수는 곱셈이 덧셈을 바뀌고 얘는 덧, 어, 얘는 이제 나눗셈이 뺄셈으로 이게 합쳐지잖아. 합쳐지잖아 이렇게. 얘는 분리가 된다고. 덧셈 분리, 뺄셈 분리가 된다고. 그래서 예를 들면 로그 뭐 이의 팔이다. 그럼 얘를 분리, 얘가 이 곱하기 사잖아. 그럼 로그 이의 이, 로그 이의 사 이렇게 쪼갤 수 있다고. 또는 로그 이의 뭐 사분의 삼이다. 그럼 얘를 로그 이의 삼 빼기 로그 이의 사 이렇게 쪼갤 수 있다고. 음. 그래서 이거 알고 있어야 되고, 얘는 이제 한꺼번에 설명하면 어차피 한꺼번에 알아야 되니까 로그 a의 m승, b의 n승 이렇게 돼 있으면 이 밑에 밑의 지수는 분모로, 진수의 지수는 분자로 가는 거야. 그럼 m분의 n에 로그 a의 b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그래서 요 내용까지 다 알고 있어야 돼. 다 외워야 돼, 공식 이거. 지수 법칙 외우듯이. 뭐 증명 여기 돼 있어. 증명 이제 한번 읽어봐. 읽어보면 다 이해는 될 거야. 어렵진 않아. 여기 증명 돼 있으니까 한번 읽어봐. 뭐 중요한 건 아니야. 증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계산이 중요해, 계산이. 그래서 지수 법칙도 우리가 뭐 증명하진 않잖아. 얘도 뭐 증명은 굳이 뭐 시험에 나오진 않아. 그래서 요 내용을 읽어, 궁금하면 읽어보고 계산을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 그 내용이고, 근데 이제 밑변환 공식인데 얘를, 얘가 중요해. 얘가 밑변환 공식 잘해야 돼. 밑변환 공식은 밑을 말 그대로 변환하고 싶은 거야, 다른 걸로 밑을. 그래서 로그 a, b라는 게 있으면 예를 들면 로그 이의 삼이 있어. 이거 오로 바꾸고 싶어. 그럼 로그 오의 이, 그러니까 밑은 분모의 진수로, 분모의 진수로, 그 다음에 얘 진수는 로그 오의 삼으로 이렇게 여기에 진수로 가는 거야. 같은 밑을 취하면서 거꾸로도 할 줄 알아야 돼. 거꾸로도. 그러니까 로그 이의 삼, 로그 이의 오 이렇게 돼 있으면 얘 로그 오의 삼이야. 얘가 밑으로 얘가 진수로 이렇게 가는 거니까 밑이 같을 경우는 자주 해야 돼 얘도. 그럼 이제 얘를 응용한 게 이 번이야.
봐봐, 로그 a의 b를 만약에 로그 b를 취하고 싶어, 밑을. 그럼 로그 b의 a, 로그 b의 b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근데 얘가 일이잖아. 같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즉 자리를 바꾸면 어떻게 된다? 역수가 된다. 그래서 그 내용 알고 있어야 되고, 삼 번은 아까 설명했지. 이건 분모로 얘는 분자로 이렇게 나가면 돼. 그래서 그 내용 알고 있어야 되고, 얘도 밑변환 공식 일종이야. 얘도 외워야 돼. 얘 공식 외워야 된다. 다. 이 지수의 밑이랑 지수의 밑이랑 로그의 밑이 같으면 이게 날라가. 그래서 b만 남아. 그래서 예를 들면 어 이렇게 삼이랑 삼이 똑같으면 이게 날라가. 그래서 여기가 오만 딱 남는 거야. 그리고 얘도 <clears throat> 얘랑 얘랑 자리 바꿀 수가 있어. 자리 바꿀 수가 있어. 그래서 예를 들면 이의 로그 뭐 삼의 오다. 그럼 얘랑 얘랑 자리 바꿀 수 있다고. 그럼 오의 로그 삼의 이다. 이렇게. 이렇게 계산이 잘 조절돼야 돼. 이것도 뭐 증명 밑에 돼 있긴 한데 뭐 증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 계산이 잘 조절돼야 된다. 계산 연습해, 기계적으로. 기계적으로 하면 돼, 여기는 진짜로. 그럼 내가 이제 한번 해볼게. 밑에 보지 말고 밑에 보지 말고 내 풀 잘 봐. 자, 로그 삼의 이고 요 이 위로 올려. 지수로 올릴 수 있다고. 지수로. 그럼 빼기 로그 삼의 루트 오의 제곱되니까 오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여기서 로그 a의 m승에 b의 n승이면 얘가 분모로 얘가 분자로 나가는 거잖아. 거꾸로 돼야 돼. m 이거면 이거면 얘는 분 여길로 얘는 여길로 이렇게 갈 수 있어 있는 거야. 또는 얘를 한꺼번에 위로 올려도 돼. 상관없어. 또는 얘를 역수에서 위, 밑으로 보내도 돼. 밑의 지수로. 그것도 가능해. 그래서 이렇게 다시 보낼 줄도 알아야 돼. 하고 플러스 로그 삼의 육분의 오 이렇게. 자, 로그 뺄셈은 나눗셈이야. 그럼 로그 삼에 이에서 오 나누니까 오분의 이지. 그리고 로그 삼, 로그 삼 똑같고 덧셈이잖아. 그럼 곱셈이야. 로그 삼에 곱해. 얘 약분하면 삼이고 얘 약분하면 일이지. 그럼 삼분의 일만 남는 거야, 이렇게. 근데 삼분의 일이라는 건 삼의 마이너스 일승이거든. 그럼 마이너스 앞으로 빼면 마이너스 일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면 되고, 얘도 마찬가지. 자, 이분의 일 위로 올려. 그럼 로그 이의 루트 십이 되겠네. 더하기 로그 이 이건 내비두고 삼도 위로 올려. 위로 올려 있어야 덧셈 뺄셈이 곱셈 나눗셈 바뀌는 거야. 이게 앞에 숫자 있으면 못 바꿔. 덧셈 뺄셈으로. 아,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못 바꿔. 그래서 로그 이에 로그 이에 삼승이니까 삼 루트 삼이지. 이렇게. 이렇게 앞에 아무것도 계수가 없어야 덧셈은 곱셈으로. 그럼 로그 이에 육 루트 십이지. 뺄셈은 나눗셈으로. 그럼 나누기 삼 루트 삼 하면 되겠네. 그지? 이렇게. 그래서 로그 이에 이 루트 사니까 팔 나오겠네. 그지? 여기 팔 나와. 계산하면. 그러면 로그 이에 팔이란 건 로그 이에 이의 삼승이니까 삼 앞으로 빼면은 삼이겠네. 이렇게. 그리고 답. 어, 나 뭐 잘못했네. 잠깐만. 아, 팔이 아니라 사구나. 미안, 사야, 사, 사. 얘 앞하면 이고 얘 앞하면 이라서 사야. 그럼 사는 이의 제곱이잖아. 그러면은 이가 앞으로 나오겠지. 그래서 이야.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다.
자, 그리고 밑변환하는 거 해볼게. 로그는 원래 곱셈이 안 돼. 아까처럼 덧셈을 곱셈을 바꿀 수는 있어도 이게 밑이 다 다를 때는 계산이 안 되는 거야. 원래는. 원래는 안 되는데 얘를 밑변환 공식 써볼게. 곱셈은 이제 밑변환 공식 써서 계산할 수 있어. 내가 밑을 다 십으로 취할게. 십. 밑을 다 십으로 취한다. 자, 앞에 그럼 로그 십의 이 분의 로그 십의 구 곱하기 로그 십의 삼 로그 십의 오 곱하기 로그 십의 오 로그 십의 루트 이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얘 날라가네. 똑같으니까, 그지? 요것도 구를 삼의 제곱이니까 이 앞으로 빼고 삼 앞으로 삼 내비두면 로그 십의 삼 로그 십에 날라가는 거야. 얘 루트 이도 이의 이분의 일승이잖아. 그럼 이분의 일이 앞으로 나가고 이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럼 로그 십이 날라가지. 그럼 뭐만 남아? 얘랑 얘만 남는 거야. 그러니까 답 일 되겠지, 이렇게. 그래서 일이고. 자, 얘도 마찬가지야. 로그 십의 이, 그 다음에 로그 십의 루트 삼 곱하기 로그 십의 구, 그 다음에 로그 십의 이. 자, 그럼 로그 십의 이 분의 얘 삼의 이분의 일 쓰니까 이분의 일 앞으로 빼고 로그 십의 삼 곱하기 얘 삼의 제곱이니까 이 앞으로 빼고 로그 십의 삼 로그 십의 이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게 날라가지? 날라가지? 그러면은 이분의 일하고 이분의 일 곱하니까 답 사분의 일 해야 되겠다, 그지? 이렇게 계속 이렇게 자유자재로 돼야 돼, 빠르게. 자, 팔은 이의 삼승이야. 삼 앞으로 분모로 나와. 얘는 이의 제곱이야. 분자로 나와. 그럼 로그 이의 이만 남는 거야, 이렇게. 곱하기 이십오는 오의 제곱, 얘 밑변 쓴 게 아니야. 같은 오의 거듭제곱이잖아. 이런 거는 정리를 하는 거, 정리를. 이십오가 오의 제곱이니까 이분의 앞으로 빼고, 얘는 오의 이분의 삼승이야. 그럼 이분의 삼을 앞으로 빼고 로그 오에 오만 남는 거야. 이분의 삼 이렇게 앞으로 뺀 거야. 얘를 이렇게 앞으로 뺀 거야. 이렇게 뺀 거고. 그러면은 로그 이는 일이고 로그 오도 일이잖아. 그럼 날리면 되고, 계산하면 삼분의 이, 그 다음에 사분의 삼이지. 그러니까 삼 약분해서 답 얘도 이분의 일 이렇게 계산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밑변환 공식 이용한 계산이야. 그다음 얘도 마찬가지 밑변환 공식. 자, 위에 거 정리부터 하고, 위에 거 다 로그 이지. 로그 이고 얘랑 얘는 곱해야지. 덧셈이니까 곱하면은 십팔. 얘는 뺐으니까 나눠야지. 나누면 육 이렇게 되겠네. 위에 거가. 그럼 결국 남는 게 이의 로그 이의 육이야. 아까도 했지만 지수의 밑이랑 로그의 밑이 같으면 날아간다고. 날아가고 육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야 되고, 얘도 이거 구가 삼의 제곱이잖아. 그럼 이를 이렇게 써. 그럼 이를 위로 올려야 돼. 이 상태로 계산 절대 안 돼. 위로 올려서 로그 삼에 이십오 이렇게 되는 거야. 제곱이니까. 그럼 이게 날아가지. 같으니까 또 날아가, 날아가고 이십오만 남는 거야. 그럼 얘도 이의 로그 이의, 아, 이 로그 칠이지. 이렇게 이의 제곱이니까 사가. 그럼 이를 위로 올려. 그럼 이의 로그 이의 사십구가 되는 거야. 그럼 날아가지? 그러니까 사십구가 되겠지. 이렇게. 그러니까 칠십사가 답이 되겠지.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다.
자, 그 다음 한 문자로 표현하는 거 다 로그 오로 돼 있어. 얘를 이게 표현하래. 에이비로. 다 로그 오니까 얘 쪼갤게, 소인수분해로. 그럼 로그 오에 팔 곱하기 삼이니까 팔 곱하기 삼 이렇게 쓸게. 이렇게. 그럼 얘를 덧셈으로 쪼개고 로그 오에 팔, 로그 오에 삼. 그럼 얘가 이제 이의 삼승이니까 삼 로그 오에 이 더하기 로그 오에 삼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가 a고 얘가 b지. 그러니까 삼 에이 더하기 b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얘도 밑, 밑이 십이지. 십으로 바꾼다. 밑방을 써서 십에 이십, 십에 칠십 이렇게 바꿔. 그러면 이십이라는 애는 이 곱하기 십이잖아. 이렇게 분해. 얘는 팔 곱하기 구니까 이의 삼 승 삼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은 쪼개면 로그 십의 이는 a지. 그리고 로그 십의 십은 일이야. 덧셈을 쪼개진다고. 분해. 얘도 덧셈을 쪼개질 거야. 얘랑 얘, 그 이의 삼승에 삼의 제곱이. 그럼 삼 앞으로 나오면 삼 에이. 로그 십의 삼의 제곱은 이 앞으로 나오면 이 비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다. 이게 바로 빠르게 해야 돼, 계산이. 연습해서. 자, 그 다음에 얘는 어, 로그, 로그 단에 나와있긴 한데 무조건 지수로 푸는 거야. 이거는 로그를 풀지 마. 로그를 풀지 마세요. 지수로 푸세요. 무조건 지수로. 자, 앞에서 한 것처럼 하면 돼. 요거 오십이는 이십육의 x분의 일, 십삼의 십삼은 양변 y분의 일 승해서 이십육의 y분의 일. 그럼 지수끼리 더했네. 곱한다. 그럼 오십이 곱하기 십삼이 이십육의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일이야. 근데 얘가 이 곱하기 이십육이니까 요게 이십육 제곱되거든. 계산하면 요렇게. 그럼 결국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일은 얼마겠어? 이겠지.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면 되고, 얘 이제 내가 이거 외업한다. 그럼 로그 c의 b가 삼 로그 c의 a고 삼 위로 올려. 그러면 b가 a의 삼승 되겠지. 왜냐면 로그 c는 똑같으니까 올리면. 그지? 그래서 b가 a 삼승이야. 그럼 b도 a 삼승 대입해. 이렇게 a 삼승, 여기도 a 삼승 대입하면 앞에 거는 삼 앞으로 나오면 로그 a, a니까 일이고 그럼 삼 되겠지. 더하기 얘 삼은 분모로 나와야 돼. 그럼 삼분의 일 되겠지. a, a 날라가고 또 그럼 삼분의 십 이렇게 되겠네. 그렇다. 삼분의 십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 그 다음에 얘도 근계수 관계 써야지. 두 근의 합 로그 오의 알파 로그 오의 베타 한 개 마이너스 a분의 b 사지. 그럼 로그 오의 알파 베타가 곱을 바뀌니까 사고, 그럼 알파 베타는 오의 예승 오의 사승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얘 로그 오의 알파 곱하기 로그 오의 베타지. 그게 어, 두 근의 곱 이면 되지. 이렇게. 그래서 이거 잡아놓고 얘 로그 오로 다 바꿔야 돼. 왜냐면 다 로그 오잖아 지금. 로그 오로 바꾼다. 그럼 로그 오의 알파분의 로그 오의 베타고 로그 오의 베타분의 로그 오의 알파지. 쓰기 귀찮으니까 나 이거 그냥 엑스와이로 쓸게. 그럼 x분의 y, y분의 x야 결국은. 그럼 통분하면 엑스와이분의 x제곱 대 y제곱이지. 그럼 얘가 엑스와이는 여기 있잖아. 그지? 이고 그 다음에 얘는 x 플러스 y 제곱에서 이엑스와이 빼면 되지. 여기까지 구할 것도 없네. xy, y 여기 있잖아. 그지? 그럼 사 넣으면, 아이고, 사 넣으면은 십육이고 엑스와이에다 이 넣으면은 빼기 사네. 그럼 십이니까 육 되겠다, 그지? 그 다음 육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다. 그래서 여기까지 로그 계산. 로그 계산은 연습을 많이 해야 돼. 빨라져야 돼, 계산이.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상용 로그 다음 시간에 할게.